저는 팔십삼 세 할머니입니다. 두 다리는 오래전부터 아팠어요. 지팡이를 짚지 않으면 밖을 나가기도 어렵지만 아직 눈은 밝고 귀도 잘 들리죠. 그래서 더더욱 이해할 수 없었어요. 손주가 결혼하는데 저한테 초대장이 오지 않았거든요. 아무리 몸이 불편해도 그 중요한 날에 저를 빼놓는다는 건 상상도 못했어요. 결혼식 이야기는 며칠 전에 큰딸한테서 들었어요. 일부러 전화한 것도 아니었고 우연히 말이 나왔을 뿐이었죠. 딸은 제가 모르는 줄 알고 대수롭지 않게 흘려버렸어요. 엄마, 그냥 결혼식 날은 좀 쉬세요. 몸도 안 좋으신데 괜히 무리하실 필요 없어요. 그렇게 말하더군요. 그런데 그 말 한마디가 가슴을 후벼 파는 것 같았어요. 가족의 큰일에서 나를 이렇게 제외하는 게 당연하다는 듯한 태도가 참 서운했어요. 결국 결혼식 날 저는 집에 남겨졌어요. 결혼식 준비에 바쁜 아이들의 연락도 없고 저는 그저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면서 멍하니 시간을 보냈죠. 손주의 결혼식을 축하하지도 못하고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건가 싶었어요. 창밖을 보니 잔잔한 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그날의 냄새, 그 적막함이 아직도 생생해요. 그 순간이 저를 얼마나 외롭게 만들었는지 생각하면 아직도 가슴이 먹먹해요. 사실 이런 일이 갑자기 생긴 건 아니었어요. 몇 년 전부터 명절에도 자식들이 찾아오지 않기 시작했어요. 큰딸은 결혼 후 멀리 이사 갔다며 명절마다 바쁘다고 했죠. 작은 아들은 외국에 출장 나간다고 하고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난 후에는 혼자 명절을 보내는 게 익숙해졌어요. 처음엔 그래도 한두 번 얼굴을 비쳤지만 이제는 연락조차 뜸해졌어요. 명절이 되면 밥상을 차려도 아무도 찾아오지 않았죠. 처음에는 바쁜가 보다 싶었어요. 그런데 점점 시간이 흐를수록 제가 가족의 한 부분에서 멀어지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되었죠. 손주들도 바쁘다며 가끔씩 연락이 오긴 했지만 예전처럼 자주 보지 않았어요. 어느새 아이들 모두가 저를 멀리하는 것 같았어요. 명절에조차 이렇게 나를 찾지 않는데 결혼식에서도 나를 빼놓는 것은 너무 당연했던 걸까요? 그렇게 생각하니 참담했어요. 내가 이 가족에서 완전히 사라진 느낌이었어요. 손주들과의 관계도 예전 같지 않았어요. 예전엔 집에 자주 놀러와서 같이 밥도 먹고 이야기도 나누던 아이들이었죠. 그런데 언제부턴가 연락이 뜸해지기 시작했어요. 바쁘다고만 말하더군요. 손주가 결혼한다는 소식도 직접 듣지 못했어요. 큰딸에게서도 손주에게서도 아무 말 없었죠. 동네에서 우연히 친구가 이야기하는 걸 들었을 때 그제서야 알게 되었어요. 그 순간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몰라요. 내 손주가 결혼한다는 걸 남한테서 들어야 하다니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어요. 그때 느낀 외로움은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내가 이 가족에서 아무런 의미도 없어진 걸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손주들이 나를 이렇게 잊어버릴 줄은 몰랐어요. 예전엔 그렇게 자주 찾아오고 할머니 할머니 하면서 따랐던 아이들이었는데 이제는 그들의 삶에서 저는 단지 먼 기억이 된 것 같았어요. 그들의 인생에서 나의 자리가 사라졌다는 사실이 너무 슬펐어요. 더는 참지 못하고 결국 자식들에게 전화를 했어요. 손주 결혼식에 왜 저를 부르지 않았냐고 물었죠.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너무 차가워서 숨이 막히는 듯했어요. 자식들이 말하길, 엄마, 요즘 우리도 너무 힘들어요. 굳이 신경 쓰지 마세요. 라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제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기분이었어요. 한 번도 제가 짐이라고 생각해 본 적 없었는데 이제 와서 제가 그들의 부담으로 여겨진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제 평생을 자식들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왔는데 이제 그들이 저를 떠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내가 이렇게 외로워지는 순간이 올 줄 몰랐어요. 내가 그들에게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는 걸 인정해야 한다는 현실이 너무나도 서글펐습니다. 결혼식 당일 아침, 저는 여느 때처럼 혼자 일어나 밥을 먹었어요. 식탁에 앉아 있는데 그 순간 문득 눈물이 나더군요. 손주가 결혼하는 날인데 제가 이 자리에 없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마음을 후벼팠어요. 텔레비전을 켜도 무심히 흘러나오는 결혼식 관련 뉴스들이 너무 괴로워서 그냥 꺼버렸어요. 식탁 위에 놓인 반찬들을 바라보며 한숨이 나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나물 반찬에 고기까지 준비했지만 밥을 한 숟가락도 넘기기 어려웠어요. 그들의 결혼식장에서 웃고 있을 그들 대신 저는 이 자리에 혼자 남겨졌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고요한 방 안에서 저 혼자 남아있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외로웠죠. 결혼식이 끝나고 집에서 혼자 창밖을 내다보며 생각이 많아졌어요. 언제부터 이렇게 가족과 멀어지게 됐을까요? 한때는 제 손으로 직접 키우고 돌봐온 자식들, 손주들인데 이제는 나만 그들의 삶에서 빠져나온 기분이었어요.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서 저만 이 방 안에 남겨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비가 내리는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며 그동안 가족에게 서서히 밀려나온 제 자신을 생각해봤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뭘 잘못했을까? 왜 그들은 이렇게 저를 멀리하는 걸까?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나오지 않았어요. 가족의 중심이었던 제가 이제는 그들의 기억 속에서 희미해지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서글펐어요. 며칠 후 결혼식 사진을 우연히 보게 되었어요. 큰딸이 무심히 가족 단체 채팅방에 결혼식 사진들을 올렸죠. 저는 별 기대 없이 사진들을 천천히 넘겨보았어요. 그런데 사진 속에 나의 자리는 없었어요. 그들은 나 없이도 아주 행복해 보였죠. 손주와 자식들, 사돈까지 다 함께 웃으며 찍힌 사진을 보며 저는 순간 얼어붙은 것 같았어요. 그들의 추억 속에 나의 자리는 없다는 걸 그제야 실감했어요. 나는 그들의 삶에서 지워진 존재였던 거죠. 결혼식 사진 속에서 나를 제외한 그들이 나를 전혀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현실이 너무나도 뚜렷하게 느껴졌어요. 그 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이 가족에서 나는 이제 흔적도 없이 사라진 사람이 되어버린 거예요. 마치 그들의 추억 속에서 나는 애초에 없었던 것처럼요. 사진을 보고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자식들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왜 내 모습은 보이지 않냐고, 왜 나를 결혼식에서 빼놓았냐고 물었죠. 그런데 돌아온 대답은 너무도 무심했어요. 엄마, 그거 그냥 사진이에요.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들의 목소리는 아무렇지도 않게 들렸어요. 사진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말에 순간 참을 수 없을 정도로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나의 외로움과 상처를 그들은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았어요. 내가 그들의 삶에서 얼마나 밀려나 있는지, 그들이 얼마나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지 너무도 분명해졌어요. 이젠 더 이상 나의 아픔을 그들에게 설명할 수도 없을 것 같았어요. 그들의 무심함이 나를 더욱 외롭게 만들었죠. 자식들과의 대화를 끝내고 다시 혼자 남겨졌을 때 오래전부터 있었던 갈등들이 떠올랐어요. 젊었을 때부터 늘 자식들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왔는데 그들이 나를 이렇게 무시하는 이유가 뭘까 싶었어요. 그동안 가슴속 깊이 묻어두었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터져 나오는 것 같았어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도 늘 가족을 위해 제 모든 걸 희생했어요. 제 삶은 없었어요. 늘 그들의 요구에 맞춰 살았죠. 그런데 지금 와서 그들은 저를 그저 짐처럼 여기는 것 같았어요. 도대체 제가 뭘 잘못했기에 이렇게까지 무시당하는 걸까? 가족을 위해 한 모든 노력이 그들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던 걸까요? 그 생각이 떠오르자 마음 한구석에서 차가운 외로움이 더 깊어졌어요. 며칠 동안 생각만 하면서 시간을 보냈어요. 손주의 결혼식에 가지 못한 사실이 계속 마음에 걸렸죠. 처음엔 그저 잊어버리려고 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날의 기억은 잊히지 않고 오히려 더 선명해지더군요. 결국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없다는 결론에 다다랐어요. 손주를 직접 만나서 모든 걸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이래서는 마음이 풀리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그날 아침 지팡이를 짚고 버스를 타고 손주가 사는 동네로 갔어요. 그동안 자식들 집에 갈 일이 거의 없었는데 그 집 앞에 서니 갑자기 발걸음이 무거워졌어요. 손주가 나를 보고 얼마나 당황할지 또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머릿속이 복잡했죠. 그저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어요. 문이 열리고 손주가 저를 보았을 때 그 표정이 당황한 듯했어요. 예상은 했지만 직접 마주하니 마음이 찢어질 듯했어요. 그래도 그 순간 손주가 웃으며 들어오세요라고 했을 때 그 미소 하나에 마음이 조금은 풀리는 듯했어요. 손주와 함께 거실에 앉아 차를 마셨어요. 어색한 침묵이 흐르다가 제가 결국 먼저 입을 열었죠. 결혼식 날에 왜 할머니를 부르지 않았니?
손주는 잠시 고개를 숙였어요. 그리곤 손을 제 손 위에 살짝 얹더군요. 그동안 자기도 많이 힘들었다고, 직장 일도 많고 결혼 준비도 하느라 정신이 없었다고 했어요. 저를 생각하지 않은 건 아니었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 챙기지 못했다고 말하더군요. 차마 원망할 수 없었어요. 손주의 말에서 진심이 느껴졌거든요. 그 아이도 자기만의 삶을 꾸리느라 바빴다는 걸 이해하게 되었어요. 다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는 걸 그제서야 알았죠. 그들의 상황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저도 조금은 부끄러웠어요. 그러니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 제 마음 한구석에 있던 응어리가 조금은 풀리는 듯했어요. 하지만 마음속엔 아직 남아있는 외로움이 사라지진 않았죠. 손주와 이야기를 나누며 그동안 쌓였던 오해들이 서서히 풀렸어요. 서로의 사정을 이야기하고 나니 그제서야 조금은 서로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죠. 하지만 마음 한구석엔 알 수 없는 거리감이 남아있었어요. 손주의 진심은 이해했지만 오랜 세월 동안 쌓였던 감정은 쉽게 사라지지 않더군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 버스에 앉아있던 저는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았어요. 도로 위로 지나는 차들과 함께 시간도 빠르게 흘러가는데 우리는 그 시간 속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버린 것 같았어요. 손주와의 대화로 순간적으로 풀린 것 같았지만 세월이 우리 사이에 놓인 벽을 아직 허물지 못한 것 같았죠. 이 관계가 정말 다시 회복될 수 있을까? 마음속에 여전히 의문이 남아 있었어요. 그렇게 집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은 여전히 무겁고 아득했습니다. 손주와의 대화가 끝나고 난 후에도 마음은 여전히 무거웠어요. 손주와 풀어낸 이야기로는 충분하지 않았죠. 더 큰 문제는 자식들이었으니까요. 그동안 쌓여있던 감정들이 한 번에 사라질 리가 없었어요. 결국 저는 자식들과 직접 이야기를 나누기로 결심했어요. 마지막 시도라고 생각했어요. 이번에도 말하지 않으면 아마 이 기회를 영영 놓칠 것 같았거든요. 가족 모임이 열리는 날, 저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그 자리에 앉았어요. 긴장감이 온몸에 흐르고 속으로는 수많은 말을 준비했지만 막상 자리에 앉으니 무슨 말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처음엔 그냥 식사를 하며 일상적인 대화들이 오갔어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죠. 조용한 순간을 틈타 입을 열었어요. 이제는 내 마음을 좀 들어주겠니? 제 목소리는 떨렸어요. 그동안 얼마나 서운하고 외로웠는지, 자식들은 내 마음을 한 번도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슬펐다고요. 그동안 내가 얼마나 많이 참아왔는지, 그리고 이번엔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마음을 차분하게 전했어요. 내게서 멀어져가는 가족들을 바라보는 것만큼 괴로운 건 없었으니까요. 자식들은 처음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서로 눈치를 보며 무거운 공기가 흐르더군요. 한편으로는 그 침묵이 더 답답했지만 그동안 묵혀두었던 제 감정을 모두 쏟아내고 나니 조금은 홀가분해졌어요. 이제는 그들이 제 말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지켜볼 차례였죠. 조용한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저는 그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가늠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자식들의 표정이 점점 변하더군요. 큰딸이 먼저 눈물을 훔치며 제 이야기를 듣고 있었어요. 작은 아들도 한숨을 쉬며 눈시울이 붉어졌고요. 그들이 하나둘씩 눈물을 보이기 시작했을 때 저는 그제야 그들도 무언가를 느끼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자식들은 저마다 자신들도 힘들었다고 말했어요. 각자의 삶이 녹록지 않아서 나를 제대로 돌보지 못한 걸 미안해했다는 거예요. 큰딸은 결혼 후 남편과의 불화가 있었고 작은 아들은 일 때문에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 어머니를 챙기지 못했다고 하더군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니 저도 한편으로는 그동안 그들의 사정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들의 눈물이 제 모든 상처를 한 번에 치유해 줄 수는 없었어요. 그들의 말이 진심임을 느끼면서도 한편으로는 이들이 그동안 왜 나를 이토록 외면했는지에 대한 의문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거든요. 그래도 그들이 처음으로 내 앞에서 진심을 보여주었기에 저 역시 조금은 마음이 풀리는 것 같았어요. 그동안 감정의 벽을 쌓아두었던 그들이 처음으로 마음을 열고 제 이야기를 들어준다는 사실이 위안이 되었죠. 긴 대화가 끝나고 우리는 서로의 손을 잡았어요. 자식들과 함께 다시 손을 맞잡는 그 순간, 저는 그동안의 긴 세월 동안 쌓여있던 감정들이 조금씩 녹아내리는 걸 느꼈어요. 완벽한 화해라고는 할 수 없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우리가 다시 가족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동안 각자의 삶에 치여 멀어졌던 것뿐이지 우리는 여전히 서로에게 중요한 사람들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죠. 자식들도 나를 다시 가족의 일원으로 생각해 주었고 나 역시 그들을 내 곁에 다시 두고 싶었어요. 이번 대화를 통해 비록 모든 오해가 풀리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그동안의 외로움과 서운함이 어느 정도 해소된 느낌이었어요. 그들과 다시 가족으로서 손을 맞잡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내 마음은 조금씩 따뜻해졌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오랜만에 마음이 한결 가벼웠어요. 이제야 내가 이 가족의 일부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동안 참았던 눈물이 고이던 순간도 있었지만 그 눈물은 이젠 더 이상 외로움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었어요. 우리는 비록 그 시간 속에서 멀어졌지만 다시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거든요. 그동안 힘들었던 시간들은 여전히 상처로 남겠지만 그 상처를 서로에게 보여주며 함께 치유해 나갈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어요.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이번 일을 겪으면서 가족이라는 존재가 참 복잡하다는 생각이 들었죠. 가족은 때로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또 그 상처가 깊어질 때가 있어요. 하지만 결국 우리는 다시 모여야만 하더군요. 그게 가족이라는 거죠. 저는 그동안 마음속에서 멀어져 갔던 자식들과 다시 손을 맞잡을 수 있었어요. 우리 모두 각자의 삶에 힘들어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필요로 하는 존재라는 걸 깨달았어요. 상처를 주고받는 순간이 있었지만 가족이란 결국 함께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이번 일을 통해 다시 배웠습니다. 그동안의 외로움도 아픔도 결국은 함께 풀어가야 하는 것이었어요. 가족이라는 끈은 이렇게 다시 묶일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게 되었죠. 손주 결혼식에서 나를 제외했던 그 순간들이 다시금 떠올랐어요. 그때 저는 마치 제가 이 가족 안에 없다고 느꼈죠. 누구도 제게 중요한 순간을 함께하자고 말해주지 않았으니까요. 그때의 상처가 얼마나 깊었던지 오랫동안 마음속에서 잊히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들도 그 순간에는 제 아픔을 몰랐겠죠. 자식들은 그동안 저와의 거리를 두었고 손주들도 저를 신경 쓰지 못했어요. 서로 바쁘다는 핑계로 그렇게 됐을 수도 있겠지만 저도 제 마음을 제대로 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서로가 서로의 아픔을 몰랐던 거죠. 이번 기회를 통해 서로의 진심을 조금이라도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 그들도 이제는 제 아픔을 알았겠죠. 거울 앞에 서서 제 자신을 바라봤어요. 이번 일을 통해 저는 많은 걸 느꼈습니다. 앞으로는 가족들에게 더 솔직하게 제 마음을 표현하기로 결심했어요. 그동안 너무 참아왔던 것 같아요. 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저도 강해져야 한다는 걸 깨달았죠. 이제는 나를 뒷전으로 밀려나지 않도록 내 목소리를 낼 거예요. 내가 이 가족의 중요한 일부라는 걸 잊지 않도록 나 역시 노력할 겁니다. 그동안 너무 조용히 있던 제 자신을 바꾸고 앞으로는 제 자리를 지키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가족들 속에서 다시 내 자리를 찾아야겠죠. 그리고 이번 기회를 통해 저는 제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들어갈 겁니다.